그들의 특징적인 주름진 얼굴과 길게 늘어진 귀는 이 견종을 쉽게 구분할 수 있게 해준답니다. 블러드하운드는 기르는데 충분한 공간이 필요하며 꾸준한 운동과 함께 균형 잡힌 식단 관리를 받아야 해요. 하지만 블러드하운드는 몇 가지 건강 문제에 주의해야 해요. 고관절 형성장애, 중이염, 복부 팽만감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예방적 관리가 필수적이에요. 정기적인 수의사 방문과 적절한 예방접종, 그리고 건강한 식단이 중요하답니다. 또한 블러드하운드는 더운 날씨에 민감하므로 여름철에는 충분한 그늘과 시원한 물을 제공해주는 것이 필요해요. 블러드하운드와 함께하는 특별한 삶. 결론적으로 블러드하운드는 천삼백 년이 넘는 긴 역사 속에서 뛰어난 후각 능력으로 사냥개, 수색, 구조견, 법집행견으로서 귀족과 왕실의 사랑을 받아온 고귀한 품종이에요. 온순하고 다정한 성격과 강력한 추적 본능의 조화를 이루어 현대에도 여전히 많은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답니다. 블러드하운드와 함께하는 삶은 여러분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거예요. 그들의 사랑스러운 외모와 따뜻한 성격은 여러분의 일상에 큰 기쁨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